사월 이십칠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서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마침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를 만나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 참 진리로 증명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 중간에 우리가 기쁨의 언덕으로 보면 좀 잘려져 있는데 제가 뭐 길지 않으니까 십삼 장 전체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모든 말과 천사의 말을 할 수 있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이나 요란한 괭과리가 될 뿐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내 모든 소유를 나누어 줄지라도 내가 자랑 삼아 내 몸을 넘겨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는 아무런 이로움이 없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사랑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언도 사라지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사라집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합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인 것은 사라집니다. 내가 어릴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입을 일을 버렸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거울로 영상을 보듯이 희미하게 보지만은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볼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부분밖에 알지 못하지만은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서 으뜸은 사랑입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너무나 유명한 어, 성경의 챕터입니다. 보통 사랑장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요. 아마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장 십육 절 어, 이외에는 많은 사람들의 입에 가장 오르내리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젊은이들이 결혼할 때 우리 목사님들이 이 본문을 많이 인용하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만들어진 아름다운 노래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일수록 우리가 더 진지하고 더 신중하게 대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은 우리들이 너무나 많은 선입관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고린도서 십삼 장 내가 너무나 잘 알아. 나는 너무나 줄줄줄 외울 수 있어. 그래가지고 매일 매순간 인격적으로 살아계셔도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대화하고자 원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저 말씀을 그것, 옛날에 그것, 어떤 비인격체로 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일수록 우리는 더 겸손하게 성령님의 임재를 구하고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묵상할 때 인도해달라고 그렇게 겸손히 기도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진정으로 우리들의 영혼의 양식이 되기를 원한다고 하면 우리의 지식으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말씀이 나의 레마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오늘 나에게 꼭 필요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들려주시는 생명의 말씀인 것을 믿고 우리가 본문을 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단순히 사랑이라는 주제를 논하는 독립된 챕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좁게 보면 이 십삼 장은 십이 장에 연속되는 은사장의 연속으로 은사장의 결론입니다. 많은 은사들이 나오는데 그 은사 중에 가장 귀한 은사가 사랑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십이 장의 결론일 뿐만 아니라 사실 따지고 보면 고린도전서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결론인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바울 사도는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곧바로 고린도의 분열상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며 이제까지 계속해서 고린도의 분열에 대한 그 문제를 지적하고 성도들을 책망하며 그들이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뜻에서 지금 이 성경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서 십삼 장에서는 너희들이 아무리 말씀의 능력을 받았어도 어떠한 은사를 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주신 그 사랑, 아가페 사랑을 깨닫지 못한다면 결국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될 수밖에 없다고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오죽하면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산을 옮겨서 바다에 던질 만한 믿음이 있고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헌신하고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사랑을 위해서 드려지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열정이라든가 어떤 자기의 욕망이라든가 자기의 인기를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진지하게 아가페 사랑의 본질을 사 절부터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말씀을 한번 진지하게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뭐 사랑에 대해서 스톨게의 사랑, 필리아의 사랑, 또 무슨 에로스의 사랑, 이런 사랑을 뭐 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아가페의 사랑을 뭐 설명을 하고 어, 그렇게 하는데, 오늘은 그런 말 할 필요가 없이 모든 것은 여기서는 아가페의 사랑을 얘기하고 있는데, 정말 여러분 사랑을 알고 있느냐? 우리가 정말 사랑을 알고 있습니까? 사랑을 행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습니까? 오래 참고 계신가요? 친절하십니까? 시기하지 않습니까? 뽐내지 않고 교만하지 않습니까? 사랑을 안다고 하면서 왜 이렇게 무례하게 행동합니까? 아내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남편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너무나 무례하게 행동하지는 않습니까? 진정 우리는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나요? 왜 이렇게 가십을 좋아합니까? 사랑한다고 하면서 가까운 친구가 잘못되는 이야기를 왜 이렇게 즐겨합니까? 여러분, 모든 것을 덮어준다고 했는데, 그리고 모든 것을 견딘다고 했는데, 과연 이 사랑을 이 열다섯 가지의, 여기에 보면 열다섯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거론되고 있는 열다섯 가지 이 사랑의 본질에 대해서 그 어느 하나라도 우리가 지킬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지키고 있는가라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랑의 이 본질은 결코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모든 바울 사도께서 지금 여기서 멘션하고 있는 모든 사랑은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가페의 사랑은 어떠한 철학적, 논리적, 어떠한 문학적으로 설명한다고 설명되어지는 게 아니고 그런다고 그 진가가 발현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아가페의 사랑은, 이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구체적으로 이 사랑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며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때에 진정한 사랑의 진가가 나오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도 죽이는 것도, 가정을 살리는 것도 죽이는 것도, 교회를 살리는 것도 교회를 죽이는 것도, 이 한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것도 죽이는 것도, 인류를 살리는 것도 죽이는 것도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에 있다고 바울 사도는 말씀하는데 그 말씀이 진리가 아닙니까? 옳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인간관계가 왜 이렇게 틀어졌습니까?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어글리합니까? 우리의 삶에 왜 이렇게 고통이 많습니까? 결론으로 말하면 이 아가페 사랑에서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지식으로 온전해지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온전해진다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바울은 아가페 사랑의 영원성과 우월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본문을 해석하는 것은 너무나 건방진 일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자체가 너무나 완벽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설교고 논문이고 진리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제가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저 다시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사랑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언도 사라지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사라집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면 예언이 뭘 필요가 있겠습니까? 방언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믿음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소망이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하나님 안에서는 사랑 하나면 족하는 거죠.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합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인 것은 사라집니다. 내가 어릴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거울로 영상을 보듯이 희미하게 보지만은 지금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되는 말이죠. 거울이 얼마나 클리어하게 잘 보입니까? 그러나 바울 시대에는 동판을 닦아서 거울을 대신했기 때문에 예, 희미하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하시고 들으셔야 됩니다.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볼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부분밖에 알지 못하지만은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 으뜸은 사랑입니다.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그때에는 그때에는 이라는 말씀이 두 번이 나와요. 그때가 어떤 때일까요? 본문 속에도 찾아보면 세 가지로 우리가 요약할 수가 있는데, 부분적으로 알던 것을 온전히 알게 된 그때. 두 번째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어른으로 성숙했을 때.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달았을 그때를 바울 사도는 그때는 그때는 내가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말과 행동, 생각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하고 있나요? 여러분 지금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여러분과 갈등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어려운 그런 때는 없습니까? 그 근본의 모든 원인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체험했는가, 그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을 우리가 얼마나 알고 깨닫고 그 안에서 살아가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바로 오늘이 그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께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다시 살리려고 주님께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제 그 큰 사랑을 우리가 알았사오니 이제는 우리가 아는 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랑 가운데 살게 하시고 그 사랑의 능력을 날마다 감사하며 증거하며 그 능력으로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